어디 갈래, 얘들아? 나 어디든 불가능. 나다똑같애 어디든. 야, 이거 여기서 가는 거였나? 네. 어 잠깐만, 이것도 까먹었어. 고각 칼 까먹어가지고 나 그냥 찍는다. 이? 야, 하나씩 올해서 다 까먹었어. 아니, 라인업을 살짝 까먹어서 그렇지. 이거 연습만 해오면 그냥 괴물인데? 솔직히 여기 구간에 KO 운영할 수 있는 사람 프로 말곤 없습니다. 예. 레이저 한번 해볼까? 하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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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 더! 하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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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 Wait, wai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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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can hear okay, second. second second. can... you seconds. Ten seconds. Healing. Ten seconds. No I smoke move Can go now. Okay. No peeking. One that? What the fuck? Uh. If you want. Two, maybe one. Baby two? Enemy remaining. Three s 리이 k e down, one m o r 이 o 이 e 게왜이 e one more, one more, one 데 o r e one m r e one more, one more, one more, one more, o n 아 m o 이 e o n 마이크 도 거지 같은데 상대 조합이 더 거리가 펴. 마이크하고 봐. 레 샤워. 레고 It's you and me. 이 시끼들 있어 가지고. Let's g o guys. One was pushing. 캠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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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uys. t g 어이 어오 게이지. 와 뭐야? 어디서 나온 <놀람> 오 그러면 왜? 야, 래 아이스 궁 썼다고 대시 켜 가지고 뒤로 대시 맞는 거는 씨. 나 대신 팀원 데려가 준 이거잖아. 완전 양아치네 이거. 다일라마

잡았다. 오. 아 이거 잡았으면 이겼네. 컨트롤... 아 세진 뭐, 지금 뭐 체감할 상황이 안 나와가지고 모르겠어. 알 One dead, my ultimate. One enemy <목소리도> 이 쉬운데? 번에 근데 사고 좀 친구 많이 들어올 것 같아. 이거 사고 벽 때문에 빨리빨리 못 가니까 진행이. 빌랑 빌랑. 아이 s 플레이 아... 어왜 <laughs> 왜 이렇게 뚫리냐? 아쉬운데. 아이고비 아이고비. 근데 지금 가봤 의미 없긴 한데. 이크론드 like <laughs>

Thirsty. We need Phew. It's a round of t i n d i 렇게 r e n t I? o k a e n e m y remaining. 러턴지 바이크 다와 큰일 코다 발란트야 부알란트 계속 살아는 애들 갈 어디 아 이제 아, 아! 아! 아, 야 근데 이 n d e r 데 have w h 네 t I owe. That's one way of g 데 24점 줘. g what y o 안 want, 긴 suppose. 뭐 원팀으로 원챔은 별로 메리트가 없고 나는 원래 거의 다 했기 때문에 차라리 헤드 헌터로만 가기 이런 건좀 할만할지도 좀, 좀 재밌을지도 그거는 Spike planted. n my o t Last p 아, 야, 아니, 야, 우클릭 개사기네, 저거? 이게 내가 맞다 헤드헌터로만 레디언트 가기 만약에 한다 치면 어디까지 올라갈까? 내가 볼때 레디언트는 불가능할 것 같긴 한데. 많이 어려울 것 같아. 아, 야, 근데 까먹었다, 플래시 라이너. 잠깐만. 이거 어디서 꾸는 거야? <laughs> 이거 하기 전좀 아, 하고 올걸. 아, 기억이 하나도 안 나. 이거 여기였나? I'm an a r 야야 의미어 밑.. 밑놈야 연막을 비게 치면 어떡하니 이거 아나 어, 화를 못이기적은 연막이네 이거 <laughs> 바로 바로 연막 개같다고사가네 아유 장난을 하는 싶은 말이에요 어, 너 제대로 까보고 있긴 하냐 이거? 너, 여기였나? 아니 라인업을 살짝 까먹어서 그렇지 이거 연습만 해오면 그냥 괴물인데? 솔직히 여기 구간에 KU, 운영 o 운있할수있프사말 프로 말 r o b a g k u 할줄 o 는 사람 없 a kill, k u 없으니까. <laughs> 근데 물론 나도 기억 못아텀아텀 아, 이거 이거 한방안 나면 이거 니아이 아 이거 팬텀 뭐야 이거 상향 1도 체감이 안되는데요 저는? <laughs> 아이거 상향 1도 체감 안되는데? 한방 날만 하지 않았나? 여기 잠깐만 여기서 아 여기서, 여기서 여기인데 한방이 안난다고? 아 근데 상대는 되도록 사이펀데 이거 큰일났네 당한것 봐라 이 자식 <laughs> 아니 우멘 녀석 이거 왜 이렇게 당황 있어. 키트보이네 큐트보이. 어 아, 잠깐만, 이것도까먹었어보이는슈트는 슈트보이는 는다까먹이어 슈트보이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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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트보띵띵띵트보이는슈트는슈이는 슈트보이는 슈이는트는이 뭘뭘 노야 임마 아니 야 내가 면 나와야지 뭘 노야 어이가 없네 씨, 어떻게 까더라? 까먹었다 됐네 킬까 힐까 킬까 킬까 큰네 아이 플래시 어왜안 먹었어? No time, no time, no time. Last 어, 어떻게 플래시가 왜 우리 팀은 맞고 왜 상대는 안 맞았어? 뭐, 뭐? 어디 갈래 얘들아 나 어디든 불가능 나다똑 같아 어디든 야 이거 여기서 가는 거였나? 리코네이션 아 어, 나이페이션 We a Yeah, okay. sorry, sorry, sorry. Oh my Oh my god. my territory! My group! I have them now! One enemy remaining. Aiming, aim, aim, aim. Oh He's Last player standing. standing.